안녕하세요. 클라우스의 실험실입니다. 오늘은 blender에서 제작한 새로운 애니메이션을 보며 느꼈던 여러가지 art style에 대한 저의 생각을 잠시 얘기해보려 합니다. 지난 5월 29일 blender 애니메이션 스튜디오에서 제작한 Coffee Run이라는 새로운 단편 애니메이션이 공개되었습니다. 이전까지 보여주었던 작품들과는 달리 2D 느낌의 shader를 입히고 횡스크롤 방식의 전개를 사용한 독특함을 보여주었는데요. 특히 주로 게임에서만 사용되던 횡스크롤 방식의 전개를 애니메이션에 차용한 부분이 꽤나 신기했습니다. 이번에 blender가 제작한 새로운 영상을 보며 blender가 단순히 3D object만을 만들기 위한 프로그램이 아니라는 걸 확실하게 깨닫게 되었습니다. blender는 3D 기능 외에 다양한 기능을 제공하며 사용하는 사람의 역량에 따라 아주 다양한 결과물이 나올 수 있다는 것이죠. 그만큼 사용자가 자신만의 art style을 개발하는 것이 아주 중요해졌습니다. 그러나 저는 저만의 art style을 아직 찾지 못했습니다. blender로 첫 도넛을 만든 것이 고작 3, 4개월 전의 이야기니까요. 아직 무언가를 만들려 할 때마다 다양한 메뉴와 도구들이 낯설고 어렵게만 느껴집니다. 이렇듯 저만의 스타일은 아직 만들지 못했기에 다양한 art style을 참고하며 공부 중입니다. 주로 영화, 만화, 게임 등을 통해 접해왔던 스타일들에 대해 간략하게 소개하겠습니다. 처음에는 가장 기본적인 애니메이션이라 할 수 있는 디즈니와 지브리 스튜디오의 고전적인 2D 스타일을 접했습니다. 그 뒤 토이스토리가 개봉하며 3D의 포문이 열리고 몬스터 주식회사, 업, 라따뚜이 같은 작품을 보며 픽사 스타일의 3D에 신선한 충격을 느꼈었죠. 게임을 통해서는 우스갯소리로 게임 회사가 아닌 영화 회사라고도 불리는 블리자드 시네마틱 특유의 사실적이면서도 판타지스러운 느낌에 빠져들었습니다. 최근에는 스파이더맨 뉴 유니버스를 통해 접하게 된 comics 느낌의 3D 스타일에 큰 매력을 느껴 이것저것 조사 중에 있죠. 그렇다면 이 여러 art style들 중 과연 어떤 것이 최고의 스타일일까요? 물론 그에 대한 저의 답은 그런 건 없다입니다. 정확히 말하면 항상 최고인 스타일이라는 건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치킨이 아무리 맛있어도 매일 치킨만 먹고 살 수는 없는 것처럼 말입니다. 개인의 선호도와 시기의 차이일 뿐 스타일 자체의 우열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더욱이 최근 들어 여러 아트 스타일들이 혼합되어 사용되며 그 경계는 점점 흐릿해지는 것 같습니다. 앞서 말한 스파이더맨 뉴 유니버스처럼 3D 모델링을 만들고 comics 느낌의 shader를 넣고 그 위에 2D 라인을 덧붙여 그려내거나 귀멸의 칼날을 제작한 유포터블이 캐릭터는 2D로 그려내고 움직이는 배경은 3D로 구성하여 작업 효율성을 높인 사례처럼 말입니다.
blender를 처음 시작할 땐 3D 영상을 만드는 것이 유일한 목적이었습니다. 그러나 수많은 blender 유저들이 만든 다양한 작품들을 보며 그 생각은 깨졌습니다. 단순히 최고로 사실적인 3D 그래픽을 구현하는 것만이 최고의 가치가 아니라는 생각이었죠. 미술품의 가치가 단순히 사실적인 묘사에만 달려있지 않은 것처럼요. 최근 그래픽 업계에 큰 주목을 받았던 Unreal Engine 5 tech demo 영상은 그런 의미에서 저에게는 걱정 반 기대 반인 소식입니다. 더 사실적인 그래픽을 쉽게 접하고 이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는 좋으나 그만큼 사실적인 그래픽은 더 흔해지게 될 테니까요. 그럴수록 그래픽의 사실적인 가치는 세상에서 떨어지게 될 것이고 사람들은 더 새롭고 참신한 것을 원하게 되겠죠. 기술에만 의존하다 개성 있는 자신만의 art style을 끝까지 찾아내지 못한다면 결국 나중에는 그 기술마저 기계 자동화로 대체되어 버리는 것은 아닐까 하는 망상을 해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뒤숭숭한 때에 괜히 미래에 대한 불안한 얘기를 꺼낸 것은 아닌지 갑자기 걱정이 되네요. 미리 스스로 생각해보자는 차원에서 다룬 주제이니 개인적인 의견이라 생각하시고 가벼운 마음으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리며 저는 이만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